네, 안녕하세요. 대한통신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 육십이 영상인데요. 그 중에서 T 육십이 배터리 장착 방법입니다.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 육십이 배터리 장착법은 아주 간단해서 쉽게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한번 볼까요? 어, 먼저 무전기 뒷면을 보시면 이쪽 스위치 같은 게 있습니다. 여기를 위로 올려서 들어 올려주시면 배터리 커버를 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 모토로라 표기가 되어 있는 부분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끼워 주시고, 다시 배터리 커버를 이제 결합해야 되는데 이 위쪽 홈에 맞게 넣어 주신 뒤 아래를 꾹 눌러 주시면 배터리 장착이 완료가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네, 그럼 대한통신은 앞으로도 유익한 무전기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